안녕하십니까. 게임 강사 박교수입니다. 오늘 강의할 내용은 배틀그라운드 라이딩샷에 대해 배워볼 텐데요. 라이딩샷은 고인물의 꽃이라고 볼 수 있죠. 달리는 차량의 속도와 탄속을 계산해서 적을 사살하는 아주 정밀한 기술입니다. 혼자서 라이딩샷을 즐기는 경우 운전좌석에서 다른 좌석으로 이동하면서 라이딩샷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럴 경우 차량이 브레이크가 걸립니다. 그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W키 앞으로 가기 키와 자리를 바꾸는 컨트롤 2, 3, 4를 누르시면 자리를 옮겨도 차량이 멈추지 않고 라이딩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라이딩샷이 사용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안전하게 레인지 여유롭게 파밍해 보겠습니다. 자, 침착하게 라이딩샷을 적을 처리해 보겠습니다. 이 뭐?